네, 4번 문제에 이어서, 그죠? 판별식 얘기가 하나 더 나왔네요. 그죠? 얘가 한 점에서 만난다는 게 뭐냐면, 자, 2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고요. 그죠? 맞죠? 약간 더, 예, 날씬하게. 예, 그리고요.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k는 뭐 여기 어딘가 있을 거예요. 약간 마이너스 2처럼 요 정도. 네, 좋습니다. 얘가 한 점에서 만나면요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하는 거를 얘기하는 거죠. 그죠? 똑같습니다. 접하는 거는요. 그죠? 판별식 쓰란 얘기야. 자, 어떻게 푸나 봐봐요. 어떻게 푸나. 자, 2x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k와, 그죠? 여기서 볼까요, 그냥? 자, 그 다음에요. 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k 이렇게 하고, 그죠? 이쪽으로 넘기세요. 그럼 어떻게 되죠? 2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k는 0 이렇게 되죠. 다시. 자, 요걸 이렇게 넘기고요. 요걸 넘기면 돼. 그죠? 그 다음에 판별식은 0이다. 판별식이 b제곱 마이너스 4ac. 그럼 얼마가 되죠? 8k는 0이다. 이렇게 되네요. 그죠? 그래서 8k는 1이 돼서 k는 8분의 1. 아, 이렇게 되네요. 그죠? 됐습니까? 네, 정답은 2번입니다.